명령을 내리시죠.
드디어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대기 중.
에스씨비 준비 완료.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안전띠 꽝 매라고 친구들.
듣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무선 교신기 가동.
에스씨비 준비 완료.
통신 개시.
본부 지시 바랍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제가 처리하죠. 쥐도 새도 모르게.
에스씨비 준비 완료.
그렇고 말고.
에스씨비 준비 완료.
사라진다. 그렇고 말고.
에스씨비 준비 완료.
쥐도 새도 모르게.
에스씨비 준비 완료.
고스트 작전 개시. 쥐도 새도 모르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제가 처리하죠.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그렇고 말고. 쥐도 새도 모르게.
에스씨비 준비 완료.
그렇고 말고. 제가 처리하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그렇고 말고. 사라진다. 쥐도 새도 모르게. 사라진다. 쥐도 새도 모르게. 제가 처리하죠. 쥐도 새도 모르게. 제가 처리하죠. 사라진다. 제가 처리하죠. 그렇고 말고. 사라진다. 쥐도 새도 모르게. 듣고 있습니다. 드디어 사라진다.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제가 처리하죠. 고스트 작전 개시. 쥐도 새도 모르게. 그렇고 말고. 사라진다. 제가 처리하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렇고 말고. 사라진다. 쥐도 새도 모르게.
아이스
고스트
업그레이드
출격 대기 중.
작전 개시.
완료.
고스트 작전 개시. 그렇고 말고. 제가 처리하죠. 쥐도 새도 모르게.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고스트 작전 개시. 드디어 명령을 내리시죠. 제가 처리하죠. 쥐도 새도 모르게.
아이스 출격 대기 중.
듣고 있습니다. 그렇고 말고. 사라진다. 쥐도 새도 모르게. 사라진다. 제가 처리하죠. 그렇고 말고.
사라진다. 쥐도 새도 모르게. 제가 처리하죠. 쥐도 새도 모르게. 제가 처리하죠. 그렇고 말고. 쥐도 새도 모르게. 그렇고 말고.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고스트 작전 개시. 드디어. 고스트 듣고 있습니다. 사라진다. 명령을 내리시죠.
보고드립니다. 공격 대응으로 좌표를 보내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드디어. 듣고 있습니다. 제가 처리하죠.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그렇고 말고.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드디어. 그렇고 말고. 사라진다. 그렇고 말고. 쥐도 새도 모르게. 사라진다. 쥐도 새도 모르게. 제가 처리하죠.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좌표를 보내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기 중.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쥐도 새도 모르게. 사라진다. 제가 처리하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고스트 작전 개시. 듣고 있습니다. 드디어.